어떻게 관리하세요?
아, 예.
지금 몸도 여전히 막 다 단단해 보이고 아까 춤출 때 보니까 진짜 탁탁 끊어질 때 아, 저거는 근육이 없으면 안 되는 춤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, 그 우선은 제가요, 술, 담배를 안 합니다.
네. 술, 담배를 안 하세요, 아예?
네, 술, 담배 아예 안 해요.
어, 네.
그걸 하면 아파요. 제가 몸이 아, 예, 아프니까 그걸 안 하게 되니까 또 관리가 되고, 다이어트 도시락이 아침마다 와요.
어, 안 받는구나, 몸에서. 자연스레 관리가 되고. 오.
예, 그리고 집에 뭐 이렇게 살찔 만한 그런 음식이 없어서 그냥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냥 흐르다 보니까 그렇게, 네, 되고, 그리고
어. 오. 이제 그 자연스러운 생활의 일부분이 됐군요, 그런 게.
네, 그리고 몸이 아프니까 또 운동을 하게 되고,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그러게요. 이제 관리를 더 잘하셔서 앞으로도 계속 이 퍼포먼스의 장인으로 좀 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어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자기 자신 관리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하니까 한 오십, 육십 될 때까지도 네.
아, 예, 그
좀 해주시면 어떨까?
무릎 연골이 남아있다면 제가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그때까지.
<laughs> 무릎이 아프신 건 아니죠, 지금?
음, 네, 그쵸.
네.
네. 아파요.
춤, 네.
살짝 아픈데 <laughs> 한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. 정말 꼭 그렇게 해주세요.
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엘포인트와 함께합니다.